똘똘아, 동네 한 바퀴만 갈까? 똘똘아. <laughs> 이러다 도도 빠지면 안 된다. 똘똘아. 자기의 세상이다! 난 자유견이다! 안 돼. 안 돼. 근데요. 너무 똘똘아. 똘똘아. 이제 똘똘이한테 와보라고. 안 돼. 안 돼. 안 돼. 나 위험해. 위험해. 똘똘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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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제가 하울링을 하니까 알았네. <laughs> 죄송해. 미안. 네, 똘똘이는 여기는 안 돼. 안 돼. 여기는 진짜 안 돼. 안 돼. 안 돼. 네, 가자. <laughs> 강아지가 있다고 가는 것 같은데 여기 강아지들 똑같이 암컷이라서 싸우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피하기 위해서 못 가게 하죠. 똘똘아. 안 돼. 안 돼. 똘똘아. 똘똘아 오자. 언니는 간다. 무슨 호기심 탐구인가?
먹을 건지 아닌지 막 보는 것 같아. 똘똘아 가자. 안 돼! 안 돼! 와! 와! 안 돼! 오호, 잘했어. 안 돼! <laughs> 똘똘이는 영상을 찍으니까 얌전해진 거죠. 똘똘아. 똘똘아 가자. 야, 집으로 가자. 동네 한 바퀴만 돌아다녔어요. 목줄을 풀었으니까. 안 돼. 여기까지 출입 금지. 안 돼요. 그냥 안 돼. 여기를 가지 말라는 뜻이었어요. 네, 이제 어떻게 할까요? 집으로 가면 저를 찾을지 알아볼게요. 이제 안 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찾을 겁니다. 똘똘아, 뭐 보고 있니? 똘똘아. 똘똘이는 이미 도망가 버렸어요. 자동차라는 장애물 때문에 이미 집으로 가버렸죠. 동네에 한 바퀴만 간 이유는 무엇일까요? 바로 목줄을 풀었기 때문에. 똘똘아, 집으로 가자. 똘똘이는 이제 똘똘아. 아, 똘똘아, 앉아. 똘똘이는 이제 똘똘아.
고양이 때문에 이래요. 옆집에 고양이 키우다 보니까 고양이 똘똘아 오자. 이제 나갈 수 없지. 안 돼. 나 가자. 여기가 제일 고양이 때문에? 고양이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. 안 돼. 똘똘아, 우리하고만 살지 고양이 쫓아내요. 그런 거예요. 원래 고양이하고 강아지하고 천적이잖아. 똘똘아. 농사는 망치지 않아서 다행이구나. 이미 잘 자라버렸어요. 여기 막아버리니까 비가 오고 상추가 다 자랐어요. 솔직히 목줄로 키우진 않고 그냥 이렇게 가끔 벌 주는 것이랍니다. 15분만 묶으라는 것도 있지만 집에서는 풀어야 돼요. 안 돼. 안 돼. 안 돼. 말을 잘 듣네요. 똘똘아, 똘똘종은 얌전하고 연탄이 달리기 꼴등 더 연습해 1등 할 거야. 안 돼. 왜 안 돼? 안 돼. 안 돼. 안녕.